이곳은 유럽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익히 아는 유럽과는 조금 다른 유럽에서 가장 미스테리한 나라라 불리는 곳입니다. 해가 지면 이 도시는 마치 방콕의 카오산 로드 같은 동남아 번화가를 연상시키며 활락과 활기로 가득 찹니다. 호객이 활발한 클럽과 바들이 거리를 메우며 독특한 밤문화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낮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여느 유럽 도시 못지않게 평화롭습니다. 사람들은 카페와 공원에서 여유를 즐기고 일상을 만끽하죠. 이곳엔 익숙함과 낯설음이 공존합니다. 시내를 걷다 보면 우리에게 익숙한 코인 노래방과 인생 네컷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음식에는 마늘이 빠지지 않습니다. 이곳의 사람들에게 마늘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음식 문화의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낯설게도 식당 분위기는 고전 유럽풍으로 마치 시간여행을 한 듯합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건물도 있습니다. 전 독재자가 북한 평양 방문에서 영감을 받아 지은 인민궁전. 이 건물 하루 전력 소비량은 작은 도시 전체와 맞먹는다고 전해집니다. 오늘은 이 도시의 낮과 밤을 오가며 미스테리한 두 얼굴을 직접 체험해보려 합니다. 동유럽의 작은 파리, 드라큘라의 전설이 깃든 나라, 루마니아입니다.
저는 지금 루마니아의 수도 부쿠레슈티에 있습니다. 루마니아 하면 되게 생소한 나라이기도 하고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도 루마니아를 검색하려고 하면은 연관 검색어에 루마니안 데드리프트가 나옵니다. 그 정도로 한국 사람들한테는 유럽 국가 중에서는 아직 생소한 나라일 텐데요. 이 나라 자체가 미스테리한 나라라고 불리거든요. 오늘은 또 왜 그렇게 불리는지 알아보고 또 이 도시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여기가 동유럽 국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물가도 좀 저렴하고 유심이 진짜 싸요. 제가 산 게 한 달짜리 유심인데 인터넷 무제한인데 만 원밖에 안 합니다. 아, 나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저 뭐야? 여기서도 시위 같은 게 일어나는 건가? 아니, 시위의 줄이 장난이 아닌데? Do, do you know what is this?
Yeah, it's uh,
What do you need? It's a march for uh, L G B T march.
and yeah,
Ah, L G B T mark.
yeah. Uh, today is also the Pride in
Yeah, okay. Alright.
And uh, Soros propaganda.
Bucharest.
If you want to speak with the president,
Cine știe?
Yes.
uh, Diana Șoșoacă, come with me.
Uh, te-aș ruga să nu mai filmezi lumea.
Oh, <laughs> but I just traveler.
Eu ți înțeleg, am,
Do you want?
No, it's fine.
am văzut cum ai filmat pe el și te-aș ruga să nu mai faci.
I just traveler. Thank you. 저는 평화가 좋아요. 괜히 이런 데 휘말리고 싶지 않아요. 제가 이제 도착한 곳이 부쿠레슈티의 올드타운이라는 곳인데, 확실히 당장 이 반대쪽만 봐도 느낌이 좀 많이 달라졌죠. 우선은 지금이 오후 두 시거든요. 밥을 먼저 먹어야겠어. 배가 고프네.
어우, 쌍, 쌍남자들이네. 참, 이 old town, 이 식당 있는 거리에 이런 게 있다는 게 미스테리야, 미스테리. 남자 전용 클럽이 엄청 많네. 뭐야 이거? 범죄 저지른 거야? 왜 묶여있어? 절대 안 먹는다 이거. 처음으로 방문한 식당은 루마니아 식당인데 리뷰가 육만 오천 개가 넘어요. 근데 평점도 사 점 오 점이에요. 아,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무지 많네. 심지어 여기가 내부가 더 이쁘다 그러거든요. Excuse me? This is the waiting line?
No.
No?
No smoking people.
아, <laughs> just one person?
Outside?
아, inside okay?
Do you have a reservation?
No. 이야. 와, 이거 뭐야? 나를 위한 연주인가? 절대 아니겠지. Wow. 아니, 따라오라고 어디로 가신 거야? 아. 이거는 인테리어가 다 있네. Thank you. 중세시대 성 개조해서 만든 식당 같다. 메뉴판도 보면 신문 같아.
twenty-five minutes.
Alright. 제가 주문한 거는 루마니아 전통 음식 하나랑 과실주를 하나 시켰습니다. 음. 엄청 센 술인데 과일을 잔뜩 섞어 놓은 것 같아요. 브루펜? 액체성 감기약 있잖아요. 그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해. 어, 근데 이거 좀 세다. 와. 아니, 이 노래를 연주하다니. 왕좌의 게임이잖아. 미쳤다. 제일 좋아하는 미드인데.
어, 소름 돋아. Winter is coming. 근데 지금은 삼십일 도. 유럽은 유럽인가 봐. 음식이 진짜 안 나오네. 제가 주문한 음식입니다.
이 음식은 루마니아의 대표 전통 음식 사르말레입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양배추 잎에 말아찌고 토마토 소스와 마늘, 향신료로 오랜 시간 끓여내 깊고 진한 풍미를 냅니다. 한 입 베어 물면 한국의 김치찜과 만두 사이 그 어딘가의 느낌인데 진짜 밥도둑입니다.
이건 그냥 김치찜인데? 한국인이 절대 절대 싫어할 수가 없는 맛입니다. 루마니아 음식이 한국 사람한테 잘 맞는다 그랬는데 맛있다 진짜. 여행하면서 김치찜 진짜 먹고 싶었는데 진짜 맛있다. 어, 가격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김치찜 거의 이만 원 돈, 술 만 원 돈이 아주 비싸긴 하네. 그리고 여기 루마니아는 모든 식당마다 거의 팁이 붙습니다. 보통은 십 퍼센트를 준다고 해요. 나도 십 퍼센트. 귀엽네. 그냥 나가기 아쉬워서 한 바퀴 더. 저번이랑 눈 마주쳐서 이제 나가야 돼. 지금은 이 거리가 조금 한산한데 저녁만 되면은 장난 아닙니다. 며칠 전에 호스텔 사람들이 놀자 그래가지고 이 저녁에 이쪽으로 온 적이 있거든요. 진짜 방콕인 줄 알았어. 지금 이렇게 조용히 오손도손 앉아서 맥주를 마시고 하는데 밤 되면 파티야 파티. 댄스 삼매경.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은 대학 광장이라는 곳인데 이, 이렇게 바로 앞에 있는 게 부쿠레슈티 대학교거든요. 루마니아에서 일, 이 위를 다투는 최상위권 대학이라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어 학과가 있대요. 화이팅! 한국! 어 예, 짱. 지금은 뭐 보수공사 중인가 보네. 어, 힙한데.
근데 한국에 이런 것도 있어? 정말 드문데 특히 이쪽 국가들은 한인 슈퍼가 있긴 해도 세일하는 데는 많이 없거든요. 여기는 통 크게 세일을 해. 이러면은 한, 한 천칠백 원 정도니까 노려볼만 하단 말이야. Hello. 여긴 신기한 게 노래방이 있어. 제일 싼 게 삼십 분에 한 거의 이만 원 가까이 되고, 이건 삼만 원 가까이 되고. 비싸긴 하다. 와, 꽤나 구현을 잘 해놨네. <laughs> 안에 소품도 있어. 인생 네컷도 있어? 여기가 찐이긴 하네. 여러 명 있으면은 한 번쯤은 놀러 올 만 하겠다. 어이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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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쌍남자들 여기로 옮겼네. 여기가 완전 main main main입니다. 아직 오후 세 시 반인데 벌써부터 핫해지기 시작했어. 참 제가 그리고 부러웠다고 느낀 게 같은 유럽 국가다 보니까 영국이나 스페인, 서유럽 친구들이 주말에 비행기 쌀 때 티켓을 사갖고 놀러 오더라고요. 며칠 전에 영국 친구 두 명을 만났는데 그 친구들이 막 맥주도 사주고 그랬거든요. 헤이 헤이 마이 막 이러면서 얘기할 때도 영어, 독일어, 스페인어 막 이렇게 이탈리아어 막 섞었으니까 솔직히 정신없긴 했어. 그냥 옆에서 웃고만 있었어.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서점 겸 카페입니다. 전 세계에서 예쁜 서점에서 항상 소개가 되는 곳이라고 해요. 새하얘가지고 고풍스럽구만. 여러분 그거 아시죠? 서점 같은 데 오면 괜히 똑똑해지는 거. 하, 들어왔다. 똑똑함 한 스푼 추가. 여기서 커피나 한 잔 마셔야겠어요. 간질간질. 뜨거운 물을 한 이만큼 채웠어. 그래서 얼음 놓자마자 이렇게 녹았어. 당황스럽긴 하구만. 아이스가 아이스가 아니네. 한 이십 초 저으니까 얼음이 없는데?
Hello. <laughs> 카페에서 커피를 다 먹고 나왔고요. 부쿠레슈티의 랜드마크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인민궁전이라고 하는 건물인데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건물이라고 해요. 일 위는 펜타곤, 삼 위가 부르즈 칼리파라고 합니다. 실제로 보면 어마무시하다. 진짜 많아 원래. 이씨. 햇빛 너무 세. 햇빛 너무 하긴 해.
It's too late. Yeah. Eh, eh,
어, 못 들어가는 건가?
What? Nine.
아, 다섯 시에 문을 닫네.
Nine?
지금이 네 시 오십 분이거든요.
Yeah. Only to make a photo, but wait there.
Alright, yeah.
Can you make Give me your water. You have a lot with you. <laughs>
<laughs>
No problem.
내가 받을 뻔.
You need a carry. Smile. Cheese.
진짜 크다. 저 조그만한 창문 하나가 내 키보다 커 보여. 이렇게 보면 그냥 커 보이진 않는데 이게 건물이 뒤로도 넓어가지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건물이라고 합니다.
인민궁전이라 불리는 이 건물은 전 독재자 니콜라이 차우셰스쿠가 자신의 권력과 체제를 과시하기 위해 지은 초대형 건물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북한 평양을 방문한 그는 김일성의 대규모 건축물과 군사 퍼레이드에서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귀국 후 부쿠레슈티 한복판에 이 건물을 짓기로 결심했고 약 이만에서 사만 명의 노동자와 칠백 명 이상의 건축가가 동원됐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구 년 루마니아 혁명으로 차우셰스쿠 정권이 무너졌고 그는 건물이 완공되기 전 처형당했습니다. 오늘날 이 건물은 화려함 뒤에 권력의 그림자를 간직한 채 남아있습니다.
그래, 기깔나게 크구만 이 건물. 이렇게 보이는 게 측면입니다. 크스크스. 복면가왕이야? 어느 나라에서부턴가 고양이들이 사람들을 피하기 시작했어. 안타까워. 주기적으로 고양이 펀치 한 대씩 맞아야 되는데. 일단 제가 보고 싶어하는 이 부쿠레슈티의 모습은 다 봤습니다. 여기 주변에 되게 예쁜 공원이 있거든요. 거기서 살짝 러닝 한번 했다가 저녁에 이 올드타운 분위기를 한번 보여드리러 나오겠습니다. 피부에 양보했어. 아, 근데 이거, 이거 맞아? 아, 근데 구름이 미쳤다. 듬성듬성 이쁘게 떠있냐 구름이. 누가 보면 목욕탕에 앉아있는 줄 알겠어. 이야, 이런 걸로도 무지개가 떠.
사람들이 소화전 터지면 다들 세차 한 번씩 하는 것처럼 다들 여기에 몸을 담그고 가네. 이 공원이 너무 예뻤어가지고 한번 뛰려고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혼자 뛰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수십 마리의 벌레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같이 뛸 거예요. 와, 지리는데? 뛰자마자 이런 게 나오냐? 같이 놀아, 같이 놀아! <laughs> 공원이 뭔데 이렇게 이뻐? 씨, 무슨 동네 공원에 평행봉 같은 게 있냐? 야, 진짜 공원에 진심이구나. 테마파크까지 있어. 지금 거의 다 돌았는데, 아, 팔이랑 옷이랑 얼굴에, 아, 장난 아닌데? 제가 지금까지 해외에서 러닝한 것 중에서는 가장 재밌게 뛴 것 같아요. 볼거리가 너무 많아서 중간에 멈춰서 사진 찍은 것도 많았고, 아니 <coughs> 공원 진짜 되게 신기하다. All inclusive야. 다 있어.
저는 다시 나왔습니다. 저녁 되니까 조금 선선해져가지고 지금 딱 좋다. 올드타운으로 가보겠습니다. 유럽의 방콕을 보여드릴게요. 둠칫둠칫 소리가 나기 시작한다. 바로 번화가가 나오네요. 와, 드라, 드라큘라랑 고추야 저. <laughs> 아, 나 방콕이야 뭐야? 사와디캅. 어머, 뭐, 뭐야, 뭐야? 어, 남사시려. 여기 진짜 밤이 장난 아니야. 아주 힙한 식당들이 많아. 진짜 뻥 안 치고 동남아 같아. 어머, 남사시러라. 뭐야, 탈출했어? 오늘 뭐 오스트리아랑 루마니아랑 축구 경기 하는 날이라던데. 어, 인터뷰도 하네. 진짜 활기차다 여기가. 화려함과 이 가난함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어.
Yes.
<laughs>
Yes, it's good place.
Yes.
Do you like Bucharest?
Yeah?
Yeah, good.
<laughs> 뭐야, 깜짝아. 분위기 보소. 예, 낮에 더우니까 밤에 다 기어 나오는구만. 예. 예. <laughs> 헤이. 제 호스텔 친구들입니다. 저는 여기 구경을 좀 더 하다가 저쪽 테이블에 합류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친구가 계속 같이 놀자 그랬거든요.
Vlog, yes, this is Bucharest.
<laughs> 아, 텐션 좋아. 이제는 제 호스텔 친구들이 있는 테이블로 합류를 하겠습니다. 인사!
I am Diego.
<laughs> 네, hi! 앞에 세 명은 처음 봄. 어색함. 여기 이 친구들은 이미 온 지 좀 돼가지고 다른 장소로 이동한다고 술을 시키지 말라고 하네요. 빨리 자리 옮기고 싶어가지고 막 어, 억지로 먹이고 있어. Hello. I'm Juno.
Juna?
Yeah. 아, 또 핫한 누나들 있는 데로 가는구만. 자리가 또 하필 또 여기네. 누나들 아주 핫거리네요. 너무 적나라하다. <laughs> 눈을 못 떼고 있어. What the fuck? <laughs> 이 같이 먹는 친구들이 다들 피곤해가지고 이제 그냥 다 들어가려고 합니다. 루마니아가 왜 가장 미스테리한 나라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아요. 친숙한데 낯설고 낯선데 친숙합니다. 이거 유럽 같은데 하면서도 한국 같기도 하고 이거 동남아 같기도 하고 이런 모습을 오늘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구경할 게 진짜 많아가지고 오늘 여기 부쿠레슈티 여행을 진짜 재밌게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세상은 넓고 갈 데는 많다. 재밌게 여행하자. 부탁드려 세상님. 뿌라비다 구독 눌러보자. 엄마 아빠
새벽 한 시에 갑자기 야식으로 파스타를 해주겠다고 이탈리아 친구가 일곱 명치를 하려고 하나 봐요. 전 졸라서 잘래요 그냥. 걱정되는 건 새벽 한 시인데 호스텔에서 이렇게 떠들어도 되나 싶다. 끝.